죽었다 육십 대 다시 올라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.
아니, 네.
내가 오십 대 때 오 년을 쉬었잖아. 내가.
뭘로 자숙했어요?
그때 욕해가지고 무대에서.
아, 아, 그래요?
너 그때 마지막으로 나 그거 그 쓰고 버리려고 전화 왔어요. 한 번도 안 오다가 어. 요건 자숙하는데 형님 이대로 형님이 쓰러지기 너무 억울하지. 저, 저희 프로에서 마지막을 하시는 게 그래서 야이 개, 나는 형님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. 야이 개 씨. 지금 어, 적당히 이용해야지. 야 씨. 와, 나 진짜 그날
나도 놀랬잖아.
너 기억나지?
야, 이걸 눈치채더라고. 야, 나 놀랬잖아.
와, 그, 왜냐면 그 당시에 대한민국에서 그만한 이슈가 없었거든요.
네. 아,
십만 명 있는 거기서 오- 상욕을
아, 욕했잖아. 아, 비행기에서도 한번 담배 폈었죠.
그냥
아, 그게 생각이 나, 갑자기 나네.
차라리
이 형이 아무튼 뭐만 있으면 내가 전화했어. 아, 형님.
그때도 어
스튜디오에서 담배 한 번만 펴줘요.
그리고 불법 다운로드 나 사건 났었거든. 그 테이큰 쓰리였어. 지금 아마 나와서 테이큰 얘기 한번 해주시면 안 맞아.
어, 맞아. 아, 아, 맞아.
백, 백, 백.
생각나.
이,
아.